안녕하세요, 초코민트입니다. 어, 초점이 잘 안 맞네요, 처음부터. 네, 오늘은 바로 이 물액괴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정말 정말 좋은 액괴 같아요. 지금 방금 만든 거라서 어, 굉장히 촉감도 좋고 랩도 잘 되고 바닥풍선도 됩니다. 그리고 바닥풍선 원래 이렇게 하면 잘 터지잖아요. 근데 얘는 수명도 깁니다, 바닥풍선. 네, 이렇게 해도 잘 안 터지고요. 네, 굉장히 좋아요. 진짜 잘 안 터지죠? 네, 우선 이 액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준, 먼저 준비물은 섞을 통과 액체괴물, 섞을 것. 전 끈적끈적 액체괴물을 사용할 거고요. 물이 필요해요. 먼저 섞을 통에 물을 넣어줍니다. 바닥이 다 찰 때, 찰 정도로만 넣어주셔야 되는데 저는 지금 물이 모자라서 그냥 이 정도만 넣어주도록 하고요. 어, 여기에서 액체괴물만 넣어주고 섞어주시면 완성이에요. 그냥 어, 저는 물을 좀 더 넣고 이 액괴를 그냥 다 넣을게요. 그리고 여기에서 계속 이렇게 섞으시면 밖으로 이게 튀어요, 물이. 그래서 이렇게 하셔야 물 흡수도 더 잘 되고 좋아요. 네, 여기에서 저는 완성작이 또 한 통 더 있어요. 이건데, 네, 이 완성작도 좀 넣을게요. 제가 방금 만든 완성작은 안 넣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조금 살살 저어주다가 이렇게 위로 이렇게 하시면서 하면 물 흡수도 더 잘 되고 좋습니다. 네, 섞어줄게요. 네, 물도 조금만 더 추가한다는 거. 네, 저는 이거 액괴의 냄새를 어, 조금 더 좋게 하기 위해 어, 수딩젤을 조금만 더, 조금만 넣어줄게요. 네, 이 정도 넣어줬습니다. 네, 진짜 액괴에도 조금만 넣어줄게요.
전 짜는 수딩 젤이랑 네, 요만큼 넣어줬고요. 네, 계속해서 섞을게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네, 손에도 안 묻고요. 굉장히 잘 흐르고 음, 바닥풍선도 되죠? 네, 이제 이 완성작과 함께 섞어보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또 다른 통에 있는 액괴도 같이 섞어줄게요. 자, 네, 이렇게 다 섞어 보았고요. 네, 양이 굉장히 많네요. 음, 바닥풍선 해볼까요? 근데 이게 좀 퍼져야 되는데 이거는 양이 많아서 이걸 옆에다가 치워놓은 뒤에 네, 한번 해볼게요. 여기 앞에 말고 여기 뒤쪽 거를 네, 되네요. 오, 촉감이 되게 좋아요. 오, 대박. 네, 촉감 완전 좋고요. 어, 완전 네, 잘 만든 것 같아요. 잘 만들어진 것 같고요. 네, 저는 이만 여기에서 끝내도록 할게요. 어, 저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어, 제가 웬만해서는 강추를 안 하는데 이거는 진짜 강추해드리고 싶어요. 네, 저는 이만 여기에서 어, 끝내도록 할 거고요. 네, 이거 진짜 진짜 강추드리고요. 네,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준비물도 어, 기본적인 준비물은 통 섞을 것, 물 빼고는 액괴만 필요하니까 네, 진짜 간단하죠. 그냥 섞기만, 액괴랑 물이랑 이렇게 같이 섞, 넣어서 섞기만 하면 되니까 네, 굉장히 좋은, 좋고 만들기 쉽, 쉬운 액괴가 될 거고요. 어, 이거 진짜 강추드리고요. 네, 진짜 진짜 강추드립니다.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예, 안녕! 초코민트였습니다. 오, 출렁출렁.